Hi 믿차 피플 여러분들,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? 자, 연우나 방송에서 오늘 준비한 매물 중에 조금 그래도 저렴한, 그리고 첫 차로 조금 더 좀 작은 차량 중에 좀 이렇게 날렵하게 다닐 수 있는 차 중에 기아 K7 준비했습니다. 자, 기아의 K7 VGT 모델인데요. 자, 1.6 VGT 디럭스 등급이네요. 자, 이 친구 가격 750만 원이 나와 있고요. 2017년 2월에 등록된 7만 5천 정도 탔다고 하니까요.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용도 변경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엔진오일과 미션오일 등 소모품 교환이 완전히 끝난 상품화가 완전히 된 친구라고 하니까요. 함께 보시죠. 자, 기아의 더뉴 K7이고요. 앞쪽에 굉장히 깨끗한 헤드램프와 라디에이터 그릴 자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아래쪽에 안개등이 있었었는데 안개등이 삭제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. 요새 다 안개등을 좀 삭제하는 게 유행인가 봐. 자, 보시면요. 약간 공기 저항같이 좀 휠 자체가 조금, 그쵸? 좀 닫혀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. 자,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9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195 65R 15인치인가요? 네, 15인치예요. 자, 굉장히 약간 쿠페 형식으로 떨어질 라인이고요. 뒷바퀴 트레드 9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자, 하얀색 바디감과 LED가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, 에코다이나믹스. 옛날에 저거 떨어져 있는 것도 봤었는데 되게 깨끗하죠. 지금 떨어진 부분 하나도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 기아 마크에 살짝 이런 기스 부분은 있네요. 자, 여기는 트렁크 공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쪽에서 열어주시죠. 왜 안 열리지? 네. 자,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게요. 딱 보시더라도 한 400리터 되어 있고요. 자동 우레탄 스노우 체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자, 여기에 지금 네, 견인장치 들어가 있고 공간성은 그래도 한 400리터 이상은 되는 넓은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친구 무사고 차량의 용도 변경이 없는, 용도 변경만 있는 차량이고요. 안쪽에 보시면은 어이구, 기스 부분들이 여기 있어요. 이렇게 까진 부분이 있고 패브릭 소재입니다. 아무래도 쿠페 형식으로 떨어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뉴 K7이라 좀 조심해서, 아기가 있는 분들 좀 조심해서 타셔야 될 것 같아요. 좀 아래쪽으로 좀 들어가는 느낌의 차량이고요. 좀 차체가 낮습니다. 자, 근데 헤드룸과 앉았을 때는 헤드룸과 legroom이 나쁘지 않은 상태라서 다리 꼬셔도 될 만한 크기입니다. 자, 우와.
자, 더 뉴 K7 1.6 VGT 디럭스 등급인데요. 자, 디럭스 등급은 그래도 엔트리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많이 없어요. 근데 뭐 그래도 기본적인 것들은 다 있으니까 수동 형태로 되어 있고 auto door lock 되어 있죠. 자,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. 기본적으로 음악 들으실 수 있는 볼륨 조절키랑 기본적인 트립 컴퓨터라든가 전화 받으실 수 있는 공간, 그리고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73,582km를 탄 차량이고요. 자, ETC 룸미러 블랙박스와 가운데 보시면 시계, 그리고 이렇게 미디어 없네요. 내비게이션은 없고요. 자, 수동 형태로 지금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는 에어컨, 그리고 이렇게 12V USB AUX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리시면 깔끔해지고요. 자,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모드가 가능해서 좀 더 연비 운전 가능하시고요. 에코와 스포츠 모드, 자, 사이드 브레이크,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쪽에도 이런 공간성 들어가 있고요. 자, 시트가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만큼의 차량이고요. 지금 헤드라이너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뭐 여기에 불 같은 건 들어오진 않고요. 자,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. 자, 앞쪽 가서 설명을 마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기아의 더 뉴 K7이죠. 자, 1.6 VGT, 네, 디럭스 등급 보셨는데요. 차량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. 무사고 차량이지만 용도 변경은 있는 차량입니다. 성능 점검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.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요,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등록되었습니다. 믿차 어플에 우리의 K7 1.6 VGT 디럭스 등급이 말이죠.